오늘 하나님의 말씀, 늙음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오늘 우리 어떤 본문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은 모세가 죽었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세가 죽었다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모세는 어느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고, 모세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요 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던 사람입니다. 또 이스라엘 민족이 불순종하며 원망하며 말 안 들을 때 또 보듬어 주면서 정말 부모처럼 함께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런 모세가 죽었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큰 슬픔과 또 낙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예전에 김일성이가 사망할 때 그 티비를 통해서 그 북한 주민들 그 슬퍼하는 모습을 봤을 거예요. 바닥에 쓰러져서 나둥굴며 김일성의 죽음을 슬퍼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그때 생각했죠. 야, 저게 진짜일까? 저 연기하는 거 아닌가? 그런데 북한 사람은 실제로 그렇게 슬퍼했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지도자는 김일성밖에 없는 거예요. 실제로 김정일이나 김정은보다는 김일성을 많이 존경한다 그래요, 북한 주민들은. 그러니까 꼭 모세가 죽었을 때 그와 같지 않았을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닥에 나뒹굴며 아마 모세의 죽음을 슬퍼하고 낙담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종이었던 모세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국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모세는 다른 누구보다도 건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 보면 모세는 백이십 세 때 죽을 때까지 눈이 흐려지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대요. 백이십 살이 되었는데도 눈이 그대로 잘 보이는 거예요. 전혀 기운이 쇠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도 때가 되니까 결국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늙고 병들고 또 죽음을 맞는 건 당연한 자연의 이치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계도 세월이 흐르면 낡고 고장나고 결국에 멈춰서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세월이 흐르면 늙고 병들고 결국에는 멈춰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노화는 고치지 못하는 병이다. 이런 말도 있고요. 또 늙어서 몸이 자꾸 아파지는 것은 어떤, 어쩌면 이 땅에서 정을 떼게 하려는 것 아닐까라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을 보면요, 사람은 누구든지 때가 되면 죽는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일 장 일 절에요, 모세가 만약에 살아서 보았으면 더 서운하고 섭섭했을 단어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우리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모세가 죽은 후에, 이 후에라는 단어예요. 모세는 이 단어를 만약에 봤더라면 더 섭섭하고 서운했을 거예요. 왜냐? 모세가 죽은 뒤에도 뭔가 계속 있다는 거예요. 뭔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나 죽은 뒤에도 세상은 여전히 존재하고 나 죽은 후에도 역사는 여전히 흘러가는 거예요. 나 죽은 뒤에도 여전히 사람들은 똑같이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직장에 출근하고 때가 되면 결혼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나 죽은 후에도 여전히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나 죽은 후에도 내가 살았던 이 독충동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동네 식당은 그대로 문을 열어 장사를 할 것이고, 우리 동네를 지나갔던 그 버스는 그대로 지나갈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서운한 건지 몰라요. 아, 나 죽은 다음에도, 나 죽은 후에도 여전히 세상은 똑같이 흘러가는구나. 일 절에 보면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으니까 하나님도 더 이상 모세를 상대하지 않는 거예요. 모세만 바라봤던 그 백성들도 이제는 여호수아를 보는 거예요. 모세 입장에서는 얼마나 섭섭하고 서운한지 몰라요. 예전에 은퇴하시는 한 목사님이 자기의 속마음을 이렇게 털어놓으시더라고요. 이제 은퇴하기 전에 본인이 이제 일 년 은퇴를 남겨두고 교회에서 새로, 새로운 목사님을 청빙하려고 청빙위원회를 구성하고 또 교인들하고 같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목사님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렇게 섭섭하더래요. 내가 여기 있는데, 아직 여기 있는데 새로 오실 목사님을 놓고 기도하는 교인들이 그렇게 섭섭하더래요. 당연한 건데, 당연히 새로 오실 목사님들, 목사님, 좋은 목사님 오게 해달라고 교인들이 기도하는 거 당연한데, 알면서도 내가 아직 여기 있는데 교인들이 새로운 목사님을 놓고 기도하니까 그렇게 섭섭하고 서운하더래요. 어쩌면 모세의 심정이 그랬을 것 같아요. 모세가 죽은 후에, 아, 나 죽어도 세상은 그대로 가는구나.
내 자식들도 부모 죽었다고 한동안은 서운해하고 슬퍼하겠지만 또 이들 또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하루 세끼 밥 먹고 출근하고 그러는 거지 뭐 인생이. 모세가 얼마나 섭섭했겠어요. 만약 이 구절을 봤더라면. 여러분, 세월이 흐르고 또 늙고 죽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담담히 받아들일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쩌면 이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모세가 죽은 후에라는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생각해보면 죽는다는 게 그렇게 아쉬울 것도 없고요. 그렇게 서운해할 것도 없고 그렇게 두려워할 것도 없고 슬퍼할 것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월이 흐르면 누구나 다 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모세의 바턴을 이어받아 새로운 태양이 된 여호수아도요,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 이십삼 장쯤 가니까 성경은 또 뭐라고 기록하냐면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어졌다고 기록해요. 다 그냥 그 길 가는 거예요. 다 누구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저희들 다 늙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젊은 청년들, 청소년들 젊어져 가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아니에요. 다 늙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어, 당신이 늙어가고 있다는 것을 언제 느낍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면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 그래요. 아마 혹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 내가 늙어져 가고 있다는 걸 느끼는가? 어떤 분은 어린애들이 버스에서 자기 보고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그래. 아, 내가 할머니구나. 내가 할머니가 됐구나. 나는 아직 젊다고 생각했는데 쟤네들이 나를 볼 때는 할머니구나. 아, 내가 늙어가고 있구나. 늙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어떤 분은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옛날에는 자고 일어나면 몸이 그냥 다 회복돼가지고 출근했는데, 아, 지금은 하룻밤 자고 일어났는데도 여전히 몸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앉았다 일어설 때 입에서 자꾸 소리가 나. 무슨 소리가 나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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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앉았다 일어설 때 그 소리가 나요. 근데 좀 더 늙어보세요. 무릎에서 소리가 나요. 이제. <laughs> 야, 내가 늙었구나. 이제 이런 걸 느끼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아픈 데가 자꾸 생기고요. 또 어떤 분은요, 그 동창회를 수십 년 만에 갔대요. 동창회. 어렸을 때 국민학교 친구들 만난다니까 설레가지고 동창회를 오랜만에 간 거예요. 갔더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나와 있더래요. 아, 내 친구들인데. 내 친구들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도 지금 내 모습이겠구나. 야, 나도 늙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요, 티비에 오랜만에 연예인이 나온 거예요. 옛날 배우인데 그동안 좀 쉬었나 봐요. 쉬었다가 나왔어요. 근데 딱 보니까 엄청 늙은 거예요. 쉬었다가 나왔는데, 야, 세월이 갔구나. 세월이 갔구나. 여러분, 이렇게 늙어가면서 몸이 쇠약해지지 않습니까? 뭐 칠십이 넘으면 건강의 평준화가 일어난다 그런 말도 있잖아요. 칠십이 넘으면요, 뭐 젊었을 때 운동 안 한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뭐 보약을 먹었던 사람이나 안 먹었던 사람이나 칠십 넘으면 다 건강이 약해지고 아픈 데가 있고 그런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늙어가면서 몸도 쇠약해지고 결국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모세도 결국 죽었고 이 여호수아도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보면 백십 세에 여호수아도 죽어요. 그리고 오늘 일 장 일 절에 모세가 죽은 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 끝장 이십사 장이 끝나고 다음에 사사기 일 장 일 절이 시작되는데 뭐라고 시작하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똑같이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모세도 여호수아도 우리도 사람이라면 모두 똑같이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걸 여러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죽음이 끝이 아니고 부활이 있는 걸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의 자녀들이 죽음에 대해서 스스럼 없이 받아들이는 이유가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 믿는 성도들은 죽음 이후에 그 세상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됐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약속되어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그 부활의 첫 열매, 첫 증거가 되셨고, 그리고 우리도 역사의 마지막 때가 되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것을 이 부활절 아침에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죽음을 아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자기가 자기 죽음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을 가려니와. 늙은 여호수아가 자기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이제 모든 사람이 다 가는 그 길을 나도 간다. 여러분, 자기가 자기 죽음을 이야기할 정도 되면 그 사람은 죽음을 담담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자기 죽음을 말을 못해. 무서워서, 두려워서, 재수가 없다고. 그 사람은 죽음을 담담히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내 죽음을 다른 사람에게, 자식들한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우리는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이니까. 죽음이라는 게 피한다고 피할 것도 아니고, 사람은 다 늙는 것이고, 사람은 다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고, 누구나 다 맞이하는 것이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죽는다고 끝이 아니고 죽음 그 이후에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에 살 것이다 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아쉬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저 나한테 주어진 그 남은 인생을 나중에 죽는 그 순간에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고난주간에 어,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하루 한 끼 금식을 하며, 또 고난주간에는 특별히 거기에다가 더 티비 시청과 그 컴퓨터 유튜브 동영상을 안 보는 걸 결단하고 실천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요. 사실 뭐 티비를 보거나 뭐 그런 게 꼭 나쁜 건 아니죠. 뭐 드라마를 보거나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고난주간이라고 그걸 안 해봤어요. 좀, 좀 더 절제해보자. 그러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이런 걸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티비 보는 시간, 인터넷, 뭐 컴퓨터 동영상 뭐 이런 거 보는 시간이 없어지니까 시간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걸 더 중요한 일을 막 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보게 되고 막 영어를 공부하게 되고. 그러면서 느끼는 생각이 뭐냐면, 그동안 내가 인생을 절박하게 살지 않았구나. 너무 나태하게 살았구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고 목표를 삼고 달려가야 될 일이 너무나 많고 중요한 일이 너무나 많은데 그동안 너무 게으르게 산 거예요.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한 주, 고난주간 한 주간에. 아, 내가 인생을 정말 절박하게 살지 않았구나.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남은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게으름 피우지 마시고요. 왜요? 시간이 얼마 없다니까요. 내 남은 인생이 얼마 안 남았어요. 나는 특별히 너, 더, 너무 많이 살아왔어요. 내 살아온 인생이 살아갈 날보다 더 많은 거예요. 나는 이제 조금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는데 게으를 시간이 없는 거예요. 시간 낭비하고 지금 이렇게 해찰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지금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내가 쓸까? 어떻게 남은 시간을 정말 내가 죽는 그 순간에 후회 없이 내가 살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남은 시간을 여러분 최선을 다해 사시기를 이 부활주일 아침에 결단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결단할 게 뭐냐면요, 남은 세월은 어느 누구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며 살자는 거예요. 사랑하며 살자. 남은 시간 사랑하며 사는데도 부족한데 미워하고 마음 아파하고 속상하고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여러분, 어느 누군가를 마음 아프게도 하지 마시고 또 무엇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도 마십시오. 그냥요, 다 그냥 털고 그냥 품고 그냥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어느 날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결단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나와, 나와 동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내가 사랑해야 되겠다. 굳이 그 사람들 이렇게 뭐 비난하고 비판하고 미워할 이유가 없겠구나. 왜냐하면 이 장구한 역사 가운데 이 이천이십 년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동시대에 저 사람이 태어났잖아요, 나랑. 그래서 같이 얼굴도 볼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보통 인연이냐는 거예요. 저 사람하고 나하고 백 년만 비껴갔어도 저 사람은 나를 전혀 모르고 나도 저 사람 모를 사람이에요. 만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대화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해서 인식도 못할 사람 아닙니까? 백 년만 비켜가도. 그런데 이 동시대에 태어났다는 것이 보통 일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동시대에 태어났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저 사람 존경하고 사랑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옆에 앉아 계신 그 교우님들요, 대단한 분들이에요. 여러분과 엄청난 인연을 가지고 태어난 거 아닙니까? 왜 뭐 아웅다웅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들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남은 인생을 누군가 때문에 속상하거나 누구를 미워하거나 그렇게 마음 아파하지 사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 사람도 늙고 있고요, 나도 늙고 있어요. 조금 지나면 그 사람도 죽고요, 나도 죽어요. 아니, 조금만 기다리면 된다니까요. 조금만 지나보세요. 그 사람 늙고 나도 늙고, 누가 먼저 될지 모르지만 조금 더 지나면요, 내가 죽든지 그 사람 죽든지 사라지고 없어요. 이미 내 주변에 사라지고 없는 사람 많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을 내가 굳이 그렇게 미워하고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속상하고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고 보듬어 주고, 당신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고, 당신도 늙고 나도 늙고, 당신도 죽고 나도 죽고. 윤동주 서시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생명이 있어서 생명이 있어서 죽어가는 것, 그것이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이든지 식물이든지 생명이 있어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거라면 고귀한 거라는 거예요. 이 윤동주 시인의 얼마나 그 성숙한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까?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나와 함께 동시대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을 내가 사랑해야지. 왜? 생명체니까. 여러분, 이제 사순절이 끝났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인데 그동안 여러분 뭐 금식도 하시고 또 나름대로 절제도 하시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끝내고 아마 예전처럼 일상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 남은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살겠다라고 하는 이 부활절 아침에 결단이 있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 누가 됐든지 그 사람 때문에 속상하거나 내가 그 사람을 뭐 속상하게 하거나 그런 것 없이 그냥 내가 사랑하며 다 살겠다라는 그 결단을 꼭 하시는 부활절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